아, 드디어 마지막이다. 자, 좌우 지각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음, 그 모의고사를 녹음해서 이렇게 올린 이유는 이제 그 모의고사가 뭐 대부분의 학교가 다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모의고사 비율이 상대적으로 가장 또 적기 때문에, 물론 교과서가 제일 적지만, 예, 그래서 녹음을 하는 거다라는 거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필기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 내용 끝났을 때 이해 안 됐을 경우에는 와서 꼭 물어보세요. 왜냐면 선생님이 녹음을 하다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알겠지? 자, 잼민이, 자, 잼민이가 자, may be puzzled라고 했으니까는 혼란을 받을 수 있다. 이제 혼란되다. 자, when asked 물어봄을 당했어요. 피피죠. 뭘 물어, 물어봄을 당했어? 자, distinguish라고 했으니까 구분하다. Between the directions 어떤 방향들과, 근데 그 방향들 뭐 오른쪽 왼쪽이라고 했어. 그래서 오른쪽 왼쪽에 이런 방향을 이제 구분하라고 요구를 받으면 잼민이 아우 하면서 자 당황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자, 그 같은 아이는 자, may have 가질 것이다. 자, no difficulty니까 어려움을 전혀 없을 것이다. 자, have difficulty ing 알고 있죠? 우리 초등부도 압니다. 자, determined 결정하다라는 뜻이죠. 자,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가질 것이다. 자, 방향인데 그 방향은 어떤 방향이냐? 위아래 또는 back and forth니까는 앞뒤. 네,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은 이제 잘 상관없지만 상관이 없지만 어, 위아래랑 앞뒤에 대한 방향 감각에 대해서는 좀 이제 어 아, 다시 왼쪽 오른쪽에 대해서 이제 요구를 이제 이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라고 이제 들었을 때는 아이들이 이제 혼란이 될 수 있지만 어 위아래 그리고 앞뒤로 이제 물어봄을 당했을 때는 결정을 했던 어려움이 없을 거 없을 거라는 거죠. 그 같은 아이야. 자, 주제문증 나옵니다. 자, scientist는 자, 프로포즈를 주장을 했습니다. That. 자, 이것은 발생한다. 자, 왜냐면은 자, 비록 자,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자, 세 가지의 dimension 차원을 들을 경험을 하지만 오로지 두 가지만 가지고 있어 강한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 진화에서. 아, 여기서 또 진화론이 또 나왔네. 자, 그다음에 vertical이라는 것은 그 수직이에요, 수직. 자, 수직적 차원. 차원을 as defined 정의 내리듯이, 자, by gravity라고 해서 중력 중력에서처럼. 예, 맞죠? 그러니까 피피. 자, 그리고 mobile space라고 해서 이동하는 이런 종은 이제 front and back 앞뒤에 이런 어 이런 차원. 얘도 마찬가지로 define 정의 내려진다. 뭐로 정의 내려지냐? By positioning. 자, 위치. 뭐의 위치? Sensory 이런 감각의 위치. 그리고 feeding 먹이 섭취. 메커니즘이라고 해서 메커니즘은 이런 뭐 기계화라는 뜻도 있고 이런 메커니즘은 한국말로 봐볼까? 안 나오네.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라고 하면 될까요? 먹, 먹이 섭취 이런 메커니즘 어떤 체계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주제 문장이니까 한 번 더 이제 대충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자, 그 아이들한테 "야, 이 잼민아, 일로 와봐" 하면서 "야, 오른쪽 왼쪽 구분해봐." 그러면 애들이 양 하고서 어렵대. 자, 근데 같은 애, 이, 이거 물어본 같은 아이는 솔직히 자, 어려움을 겪지 그 않을 거라는 거지. 왜? 어떤 부분에서 야, 위랑 아래랑 앞이랑 뒤랑. 예. 그럼 그 이유는 뭐냐라고 했더니 바로 이게 뭐예요? 우리 진화. 마치 진화에 강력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죠. 자, 일단은 수직적 차원. 수직적 차원은 자, 중력으로 우리가 자, 이제 정의가 내려졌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동하는 이런 종들, 그리고 앞뒤. 예, 어, 요거랑, 아, 미안해요. 이동하는 종들과 이런 중력은 어, 그 수직적으로 정의가 내려졌고, 맞죠? 자, 그 다음에 어, front and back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앞과 뒤에 이런 차원, 예, 앞뒤 차원은 자, 이런 먹이 섭취. 예, 좀 이해는 안 되지만 어떤 뭐로 정의되어 있냐? 자, 이런 감각의 기관, 감각의 위치와 그 다음에 먹이 섭취의 메커니즘의 자, 먹이 섭취의 메커니즘에 이런 정의가 되는 앞뒤 차원이다라고 했어요. 종의 감각이나 그다음에 먹이 섭취의 메커니즘으로 배, 배치로 되어 있는 정의의 전으로 된 이런 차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예, 이거라는 거죠. 예. 자, 그다음에 이러한 영향력들은 자, 이런 영향력들은 자, 어, 이게 주어가 이렇게 적었네. 이런 것들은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이런 어, 지각들. 자, 어떤 거? 수직적인, 그 다음에 수평. 쇼미더머니에서 이거 봤죠? 요겁니다. 수직 대 수평. 자, 그리고 멀고 가까움. 그리고 자, 그 연구. 예. 이제 목적어 일, 목적격 이 에서 이것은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지각에 이것은 영향을 미친다. 어떤 연구인데 자, 뭔가를 이제 탐색하고 연구한다라는 거죠. 그 위험. 근데 위험이 from above, 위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eagle이라든지 아니면 아래 뭐 snake 같은 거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이런 독수리랑 뱀이 뭐 지나가면 다 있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탐색하는데 막 진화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게 이어받아왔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러나 자, 왼쪽하고 오른쪽에 이런 축은 자, is not as relevant in nature. 자연에서는 중요해지니까 이제 not이 들어가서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곰은 동등하게 위험하다. 자, 왼쪽 오른쪽 사이드에. 그러나 not if it is upside down이라고 해서 위아래로 뒤집어져 있다면, 거꾸로 뒤집혀 있다면 그렇진 않다. 사실은 자, when observing, 자, 분사예요. 자, 어떤 한 씬을 이제 그 우리가 observing 합니다. 근데 그 씬은 또 아이고, 또 나왔네.
네. 자, 이게 포함된 얘도 이제 분사죠. 어, 이제 관찰할 때 어떤 자, scene을 잘 관찰할 때 근데 그게 뭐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식물, 동물, 그리고 man-made object, 인간이 만든 제품들, 차나 이런 street sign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 we can only tell, 우리는 오로지 말할 수 있다. 자, 왼쪽, 오른쪽은 자, 뭐, 할 수- 뭐 했다고요? 자, have been have been inverted. 자, invert가 이제 거꾸로 됐다, 이제 뒤바뀌었다라는, 뒤바뀐. 그래서 현재 완료에 수동태로 적었죠. 뒤바뀐 것이라고. 만약에 우리가 observe 했다면 그러한 인공적인 아이템들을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동물, 식물 그리고 자동차나 도로 표지판 같은 인간이 만든 물체가 포함된 장면을 관찰할 때 그 인공적인 물체들을 관찰한다면 좌우가 바뀐 것을 겨우 구분할 수 있을 뿐이다 라는 거야. 음. 자, 그 다음에 음, 얘도 끝났어요. 그래서 이거는 또 그게 안 나왔네요. 주제 문장 마지막 사십이 또 안 나와서 예, 이것도 한번 그냥 적어볼게요. 여러분 안 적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Having affected라는 게 having 플러스 피피가 기존에 있는 것부터 옛날 거죠. 예, 그래서 영향을 줬다. 뭐에 영향을 줬냐? 진화. 우리의 spatial perceptions. 어, 어 글씨가 자, 이 S 다시 다시 적을게. 예쁘게 다시 예쁘게 진짜 적고 싶은데 이게 패드라서 좀 안 적혀. 미안한데. 자, 우리의 이런 공간적 인지의 이런 진화에 영향을 옛날에 미쳤기 때문에 이제 having 피피예요. 자, 그래서 자, vertical, 자, 이런 수직과 그 다음에 front and back, 앞뒤에 이런 dimension들, 차원들은 are easily, 쉽게 perceive, 인지가 되다. 자, 인지가 돼요. 자, 그러나 그러나 좀 다른 색으로 자, the left, 왼쪽하고 오른쪽에 이런 축은 하고서 which 관계대명사 쭉 나와죠. 주격이야. 자, which is not, 아유, 글씨 봐라. 자, which is not significant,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자연에서 뭐 옛날에 그랬대. 자, 그리고 자, doesn't come, 오지 않았다.
Instantly to us라고 해서 우리에게라고 해서 이건 즉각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즉석조리 식품이 instant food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공각 지각의 진화에 영향을 미쳤어요. 자, 옛날에부터 옛날에 수직적 차원과 앞뒤 차원, 그래서 인식이 쉽게 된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자연에서는 자, 근데 유의미하지 않은 좌우축은 우리에게 즉각 이해가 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런 진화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수고했어요.